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아, 부가가치세 FAT 일 급 이월 이십칠일 시험 대비 부가가치세 아, 테마특강 십삼 회를 보도록 할게요. 가나스포츠입니다. 아, 역시 첫 번째 문제는 항상 정해져 있어요. 예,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하는 문제. 우리가 입력할 때 전자입력하지 않는 건 알고 계시죠? 자, 좋습니다. 어, 거래명세에 의해서 매입 매출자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 복수 거래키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뭐 발급 전송하라고 되어 있고 뭐 되어 있습니다. 상품 공급하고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및 전송했다고 되어 있고요. 대금 중 이백만 원 자기수표로 받고 현금으로 받은 거죠. 다음 달 말일에 받기로 했다. 외상 매출금입니다. 자, 뭐 실내 자전거 덤벨 쭉 되어 있는데 이거 다 수량 단가 쪽 입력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주로 보실 거는 이제 거래일자 요거 하나라는 거, 그 다음에 실내 자전거 덤벨 요거는 이제 어 우리가 복수거래 키를 활용을 해서 입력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에 상대방은 상환 피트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력하는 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매출표 들어가셔서요. 상환, 아, 가나스포츠. 자, 날짜는 자, 구월 이십일일이고요. 아, 구월 이십일일. 그 다음에 십일 번 과세 매출 무조건 십일 번이에요. 이때는 에프 칠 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팝업 창이 떠요. 복수 거래. 에프 칠 번 복수 거래는요, 전산회계 K랩 프로그램하고 어, AT자격증 시험용 스마트A가 모두 동일합니다. 자, 품명은 실내 자전거라고 하시면 되겠고, 수량은 두 대, 단가 백만 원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덤벨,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열 개 삼십만 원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고요. 마지막 확인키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품명은 자동으로 반영되고요. 그 다음에 거래처 명이 있죠. 거래처 명은 아까 상환피트라 그랬어요. 상환피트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서 중요한 거 전자세금계산서 요거 입력하면 안 돼요. 입력하면 안 돼요. 이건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발행을 하는 문제에 한해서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분개 혼합 들어갑니다. 자, 우리 자기합수로 받는 금액이 얼마라 그랬죠? 이백만 원. 나머지가 외상 매출금 삼백오십만 원 이렇게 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일 차적으로 전자세금계산서를 입력하는 문제고요. 발행을 한번 해볼게요. 발행은 이쪽에 부가가치세의 이에 보시면 맨 첫 번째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가 있습니다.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클릭해 주시고 <clears throat> 자, 날짜를 그 날짜, 해당 일자 구월 이십일일, 구월 이십일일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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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시고, 자, 제가 한 번만 더 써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쓰는 이거 푸는 요령이에요. 한 번만 더 써드릴게요. 처음에 자, 스페이스 바를 눌러요. 첫 번째. 그 다음에 에프 삼 번 누르시고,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에프 삼 번 누르시고 확인 누르세요. 자, 그 다음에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이 로그인을 하시고요. 로그인 하시고 난 다음에 미전송 체크, 매출 조회 체크하시면 돼요.
미전송 매출조회 체크, 그리고 발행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만약에 잘못돼서 새로 이제 그 고치고 싶거나 삭제하고 싶을 때는 이 순서를 거꾸로 가시면 돼요. 알겠죠? 자, 스페이스바 에프 삼 번 확인, 에프 삼 번 확인, 아카데미 로그인, 미전송 매출조회 클릭 클릭하시고 발행. 잘 보세요. 자, 스페이스바 에프 삼 번 확인. 자, 그 다음에 에프 삼 번 역시 확인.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 로그인, 그 다음에 미전송 매출조회 발행. 발행은 요, 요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요. 요 버튼 누르셔도 되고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고르시면 돼요. 아무튼 발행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까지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방법은요, FAT 일 급뿐만 아니라 이 위에 상위 급수인 티에이티 이 급, 티에이티 일 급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어, 여타 다른 시험과의 특화된 에이티만의 장점입니다. 실제로 이거는 전자세금계산서 실무에서 발행하는, 어, 수순하고 많이 유사합니다. <clears throat> 알아두시면 좀 도움 좀 되실 거예요. 자, 좋습니다. 이거 뭐 F 십이 번 눌러서 확인 사살하면 전공, 전송 성공이라는 거 뜨고요. 굳이 이 절차는 안 따라 하셔도 돼요. 메인 매출 표명 나갔다 다시 들어오거나 새로 고침하시면, 자, 이렇게 전자 발행 돼 있죠. 새로 고침은 에프 십이 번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삭제 역시 이거 그냥 안 된다 그랬어요. 바, 거꾸로 가셔야지 삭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고요. 이게 사 점짜리예요. 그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이 다음서부터는 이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전산세무회계랑 유사합니다. 그냥 전산세무회계처럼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아, 쭉 가 보시면요. 내용을 쭉 한번 볼게요. 음, 메인 매출 좌표, 전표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 전자 입력으로 하라고 또 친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회의용 탁자가 뭡니까? 비품이 되겠죠? 전자세금에서 발급받았다. 업무랑 관련 있는 지출이기 때문에 그것은 매입세에 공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부천가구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매입 공급자가 부천가구인데 내가 공급받는 자, 내가 가나스포츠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작성일자, 여기 이제 입력해야 될 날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품목 여기 있고요. 수량, 그 다음에 단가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개는 이제 이거 보고 하시면 되겠죠. 현금, 그 다음에 나머지가 외상미수금이라고 돼 있는데 제발 이게 일반적인 상거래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판단하고 가셔야 됩니다. 이게 일반적인 상거래입니까? 그죠? 상거래가 아니죠. 이건 외상미수금이고 내가 못 받은 돈이에요? 아니죠. 파란색이잖아요. 내가 공급받는 자이기 때문에. 그죠? 세금계산서가요, 파란색, 빨간색 동일하게 한 장씩, 그죠? 하나는 부천가구 같고 하나는 가나스포츠 같습니다. 그러니까 외상미수금이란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이거는 미지급금이에요. 내가 알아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미지급금. 이거는요, 부천가구가 나한테 팔았을 때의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외상미수금이 맞지. 근데 사는 사람 입장인 가나스포츠는 목적에 따라 다르지 않습니까? 이게 만약에 상품이었다? 그럼 이건 외상매입금. 이게 만약에 지금처럼 비품이었다? 미지급금이니까 이런 거 현혹되지 않도록 하기 바랍니다. 자, 입력 그냥 갈게요. 자, 날짜 구월 이십삼일 가고요. 자, 오십일 번 과세 매입이고요. 그 다음에 회, 의, 용 띄우고 탁자라고 하시면 되겠고, 수량 두 개, 단가 백삼십만 원. 자, 그리고 부천 가구죠. 부천 가구. 자, 그 다음에 전자세금 입력해 주시고요. 분개는 혼합 걸어 주시고요. 자, 비품이라고 하시면 되겠고, 대변에 미지급금, 아, 현금, <clears throat> 현금으로 받은 게 먼저 있었, 준 게 있었죠. 그 다음에 나머지가 미지급금 이백육십만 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정답이고요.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자, 역시 매입 거래에 해당됩니다. 파란색은 다 매입이에요. 근데 전자 계산서, 면세 매입이겠죠. 어, 쭉 보니까, 자, 어, 똑같이 뭐 전자 입력 입력하라고 돼 있고, 추석을 맞아 독거노인들에게 제공할 쌀. 잘 들어보세요. 독거노인들에게 제공할 쌀은 뭘까요? 뭔가 기부금 냄새가 나죠. 바로 밑에 보면 기부하고 기부금 영수증 발급받았다. 기부금이 되겠습니다. 기부금은 이제 일단 좋은 일에 쓰는 거니까 매입세 공제가 되는 대상이에요. 접대비나 이런 거하고는 좀 달라요. 그 다음에 관악농협이 거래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어떻게 입력을 할 것이냐라는 건데요. 자, 일단은 작성일자 구월 이십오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주쌀, 요게 품목이 되겠고요. 규격은 입력 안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량하고 단가까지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금으로 지급했다라고 돼 있죠. 자, 이백만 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요거 어떻게 입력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날짜는요, 구월 이십오일로 가주시고요. 오십삼 번 면세 매입이 되겠습니다. 아, 참 이건 부가세 공제가 <clears throat> 관계없는 거니까 뭐 상관없습니다. 오십삼 번 면세 매입 그냥 가시면 되겠고요. 여주 띄우고 쌀, 그 다음에 이제 청정미까지 이렇게 똑같이 입력을 해주세요. 수량 단가 있죠? 수량 백, 단가는 이만 원, 이렇게 이백만 원 됐고요. 그 다음에 관악, 관악농협이죠. 관악, 아, 관악농협, 음, 독산점. 자, 그 다음에 전자세금 맞습니다. 전자세금이란 얘기는요, 전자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 모두 같이 쓰는 메뉴예요. 분개는 자, 현금이라고 하세요. 일 번. 그 다음에 상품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기부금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뒤에 거래처는 안 바꾸셔도 돼요. 됐고요. 좋습니다. 줄 바꿔주시고. 자, 그 다음 가볼게요. 매출거래. 어, 전자세금계산서인 거 보이죠? 자, 보면 이제 매출이란 뜻인데 쭉 보니까 메인 매출 자료를 입력하시오라고 돼 있고, 뭐 전자 입력하라고 돼 있고, 매장을 사용 중인, 사용 중인 대형 에어컨, 비품이겠죠? 비품을 매각하고 발급한 전자세금계산서이다 라고 돼 있습니다. 유형자산의 매각이죠. 음, 장부상 내역을 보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비품이라고 되어 있고, 또 친절하게 자산명 대형 에어컨, 뭐 취득원가, 이게 중요하죠. 감가상각 누계, 자산의 매각. 우리가 이제 전산회계 일 급에서 많이 봐왔던 자산의 매각, 고정자산 매각에 관련된 내용이죠. 유형자산 매각. 일단 세금계산서를 먼저 입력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성일자 이거 보시면 되겠고요. 누가 누구한테 팔았어요? 희망스포츠한테 팔았죠. 품목은 대형 에어컨, 공급가의 부가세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상미수금이란 말에 속으면 안 되죠. 이거는 그렇죠, 미수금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상거래 이외의 채무, 채권이기 때문에. 자, 일단 메인 매출전표 상단부, 이걸 이제 시월 팔일 가보면 메인 매출전표가 이제 위쪽에 있는 부분을 상단부라고 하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하단부라 그래요. 상단부부터 먼저 입력을 하겠습니다. 상단부 십일 번, 그 다음에 품명은 대형 에어컨이라고 해주시면 되겠고, 수량 단가가 없고요. 백칠십만 원에 십칠만 원. 그 다음에 어, 거래처는 희망스포츠, 그 다음에 전자세금의 여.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혼합을 걸어두세요. 그리고 바로 여러분과 함께 그 교재 내용을 보시면서 자, 이론적인 내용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잠깐 칠판을 보세요. 자, 칠판을 보시면 우리 부분재무 상태표를 그리는 게 유형자산 매각의 핵심입니다. 자, 비품이 있죠. 비품에 따른 장부금액을 먼저 유추를 하셔야 됩니다. 취득원가가 이백사십만 원이라고 분명히 나와 있고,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십사만 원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자, 그럼 이 자산은 얼마짜리죠? 백구십육만 원짜리 자산 아닙니까? 아, 백구십육만 원이 아니라 이백십육만 원짜리죠. 아유, 미쳤나봐. 이백십육만 원짜리 자산이 되겠죠. 이백십육만 원짜리 자산을 얼마에 매각했다고요? 세금계산서 발급한 금액이 얼마죠? 백칠십만 원 되겠죠. 백칠십만 원에 매각을 한 거죠. 그럼 난 여기서 얼마의 손해를 본 거죠? 사십육만 원의 <clears throat> 손해를 본 거겠죠. 자, 그러면 요걸 마음속에 잡아놓고요. 분개 들어갑니다. 일단은 내가 물건을 매각한 금액에 부가세 예수금이 해당되기 때문에 부가세 예수금이 십칠만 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품 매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변의 비품의 취득 원가가 없어져야 되는 거겠죠. 이백사십. 그 다음에 비품의 감가상각 누계액도 같이 없어져야 되니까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 이백십삼 번이 되겠죠. 이십사만 원이 상계되고요. 그래야 얘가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는 거니까 이백십육만 원만큼 여기에 돈이 들어오면 되는데, 이게 지금 이백십육만 원만큼 돈이 다 안 들어온 거잖아요. 외상미수금이라고 돼 있는 금액이 얼마입니까? 백팔십칠만 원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뭐가 돼요? 미수금이 되겠죠? 이거 외상매출금 아니다. 아니에요. 백팔십칠만 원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그럼 나머지가 뭐예요? 처분 손실이 되겠죠? 얼마입니까? 사십육만 원. 다 더해보면 이거 다 더하고 빼고 하면 사십육만 원 나와요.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뭐 이런 문제는 사실 전산회계 일 급 때 주구장창 많이 해봤던 부분이에요. 대개 이제 이 수업을 들으시거나 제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은 전산회계 일 급을 이월 이십일 시험을 이미 다 돌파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틀리시면 안 됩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혼합 들어갔으니까 얘가 지금 상품 매출이 아니라 차량 운반구가 돼야 되겠고, 차량 운반구의 취득 원가가 아, 차, 아 차량 운반구가 미쳤나봐. <laughs> 차량 아, 비품이죠. 비품. <clears throat> 제가 목이 좀 가라앉아요. 죄송합니다. 하루에 보통 제가 동영상 강의 녹화를 열 시간 정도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목이 지금 남아나지 않아서 그런데, 제가 이번 주 금요일 같은 경우도 좀 촬영 일정이 또 있어요. 근데 서울 가서 또 스튜디오 가서 촬영하는 게 있는데, 어쨌든 뭐 오늘이 지금 화요일이죠. 수요일, 목요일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그리고 쓰러지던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가겠습니다. 자, 비품 감가상각 누계액은 이십사만 원 되겠습니다. 미수금이 백팔십칠만 원 되겠죠? 그럼 나머지, 자, 이쪽 보세요. 이쪽에 보니까, 자, 하나 힌트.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알았겠지만 차액이 뜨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차액이 마이너스 잔액으로 뜨면은 차변의 잔액이 사십육만 원을 더 해줘야 된다는 얘기고, 대변의 차액이 뜨면 플러스란 뜻이에요. 만약에 유형자산 처분 손익을 계산할 때 있어서 다른 거 다 입력하고 나서 남은 잔액이 저렇게 마이너스 뜬다면 처분 손실이고, 플러스로 뜨면 처분 이익이 되겠습니다. 하나 힌트예요. 자, 그러면 어쨌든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니까 유형하고 처분 손실 고르시고 사십육만 원 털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틀리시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자, 다음 문제 갈게요. 총 여섯 문제 중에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매입거래. 어, 전자입력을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 대표이사 김환수의 자택에서 사용할 개인적 지출이죠. 티비를 구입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티비를 구입하고, 이건 개인적 지출, 흔히 이제 가지급금이라고 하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 공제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건 불공제 사유예요. 자, 곡면형 오엘이디 티비, 아, 좋은 거 샀네. 공급가액 세액 요거 입력하시면 되겠고, 날짜는 시월 십육일이 되겠습니다. 현금으로 지급한 거 맞죠? 오백오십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우전자한테 구입했네요. 요 정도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일단 간단하게 내용 정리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clears throat> 자, 뭐 FAT 이 급 때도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대표자의 개인적인 지출이라든가 또는 재고자산 같은 거 있죠. 개인적 어떤 사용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 태클을 걸을 때요. 요게 FAT 일 급, FAT 이 급 또는 전산회계 일 급 또는 전산회계 이 급 동일합니다. 이 경우에 따라서 계정 과목이 다릅니다. 물론 이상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왜냐하면 FAT 일 급뿐만 아니라 티에이티 이 급, 티에이티 일 급, 전산세무 일, 이 급 모두 다 동일합니다. 이건 가지급금이라고 합니다. 얘는 거래처도 걸어 주셔야 됩니다. 누가 가져갔는지. 얘는 거래처 안 걸어도 돼요. 인출금이라고 합니다. 계정 과목 코드는 백삼십사 번 가지급금, 계정 과목 코드 삼백삼십팔 번 모두 두 시험 동일합니다. 에이티 시험이나 전산회계 모두 이 계정 과목 코드를 동일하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입력을 바로 들어갈게요. 불공이죠?
자, 어, 날짜는 시월 십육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사 번 불공하면 불공제 사유가 뭐니라고 나오죠. 자, 뭐겠습니까? 골라보세요. 뭘 것 같아요? 바로 그렇죠. 이 번이죠. 사업과 관련한 지출. 이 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 자, 엔터 쳐주시고, 품명은 곡면형 띄우고 오엘이디 띄우고 그 다음에 티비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고, 수량단가 없고요. 오백만 원에 오십만 원. 자, 그 다음에 연우전자가 되겠습니다. 연우전자. 그 다음에 전자세금 맞죠? 그 다음에 현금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이게 가지급금입니다. 백삼십사 번. 그리고 자, 커서 탭 버튼 누르셔서요. 커서로 옮기셔도 되고 탭 버튼 누르셔도 되고, 여기서 김환, 김환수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요게 포인트예요. 확대해드리면 가지급금이고요. 김환수로 거래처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자, 요거. 자, 사실 요런 문제들도 <clears throat> 전산회계 때 몇 번쯤 접해봤던 문제입니다. 이건 전산회계 일 급뿐만 아니라 전산세무 이 급에서도 자주 나오는 문제였기 때문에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생각해보니까 이제 일곱 문제네요. 부가세 문제가. 예, 정정합니다. 자, 매출거래 여섯 번째 갈게요. 매입 매출 자료를 입력하라고 돼 있고, 상품을 판매하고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발급하였다. 똑같은 신용카드 전표인데요. 이게 경우에 따라서 매출과 매입입니다. 이걸 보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가맹점이 누구냐가 관건이에요. 가맹점이 나면 매출이고요. 가맹점이 내가 아니면, 그러니까 가맹점이 나다. 그 다음에 다, 그 다음 보셔야 될 게 이제 서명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같은 경우는 가맹점이 나고 서명하는 사람이 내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매출이에요. 근데 만약에 가맹점이 상대방, 내가 아니고 서명하는 사람이 나라면 이것은 카드 매입입니다. 이렇게 구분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합계 금액은 이거 오십칠만 이천 원, 이게 매출을 한 거고요. 자, 가맹점은 현대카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만 보시면 되겠고, 품목은 여기 스피닝, 여기 품목이에요. 좋습니다. 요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날짜는 여기 있죠? 예. 형광펜 칠한 거, 지금 제가 형광펜 칠한 거 있죠? 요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표에서 형광펜 칠한 분들 몇 번이든 눈여겨보시고, 여러분들 교재에도 똑같이 형광펜 칠하거나 체크 표시하셔서 완벽하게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실제 실무에서도 요 제가 형광펜 칠한 걸 포인트로 많이 봅니다. 보통 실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얘가 없어요. 예, 얘가 얘 빼놓고 나머지는 다 실무랑 동일합니다. 똑같습니다. 이거 실무랑 아주 동일합니다. 자, 날짜는 시월 이십사일이고요. 그 다음에 십칠 번 카가입니다. 이거 카드 매출 과세죠. 신용카드사 에프 이 번 눌러서 현대카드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현대카드 거래처를 걸잖아요. 그럼 이쪽에 보면 카드 현대카드가 이렇게 걸려 있어요. 이게 만약에 안 걸려 있으면 여러분들 이거 감점이에요. 확인해보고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품명에는 스피닝이라고 하시면 돼요. 스피닝.
그 다음에 수량 단가 없죠. 그 다음에 공급가액이 오십칠만 이천 원. 이거 몰빵 때려넣는 거 아시죠? 전산액이랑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음, 거래처명은요. 이건 어떻게 하냐면 가나까지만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아, 가나가 아니라 어, 여봐 실수하잖아. 가나가 아니죠? 부평무역한테 팔았잖아. 그죠? 실수하면 안 돼요. 부평무역. 막 강의를 신나게 하다 보면 이렇게 빠뜨려요. 저처럼. 저도 사람인지라. 자, 카드로 해주시면 카드. 카드 했을 때 주의사항은 여기 이제 외상매출금으로 잘 걸려 있는지. 자, 일반적인 상거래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외상매출금이 맞습니다. 자, 됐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어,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정리분개죠. 내가 이 문제 꼭 한 문제씩 나온다 그랬죠. 이번에 환급이에요. 아까 우리 십사 회 문제 때는 납부가 나왔지만 이번에 환급 문제입니다. 어, 보시면 일기 부가세 확정신고서를 조회해서 유월 삼십일 부가세 환급세액에 대한 회계 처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환급세액은 미수금을 회계 처리할 것. 요거 재밌는 문제인데 제가 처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건 실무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주 재미있는 문제예요. 이건 일반 전표 가서 하시는 건데 일단 부가세 신고서를 봅니다. 부가세 일에 부가세 신고서가 있죠. 얘를 누릅니다. 일기 확정은 신고는 언제부터 언제까지죠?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죠. 자, 지난 시간에 이미 제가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 빼면 납부세액 나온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하나 또 팁을 드리면 확대를 해드릴게요. 가, 나, 다. 보이죠? 이 가가 매출세액이고요. 잘 들어야 돼요. 나가 매입세액이고요. 다가 납부 또는 환급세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보면은 다른 거는 뭐 번호로 다 표시가 돼 있잖아요. 이쪽 보면 번호로 다 표시돼 있잖아요. 근데 얘만 가나다라 마바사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그 중에서 우리가 바로 골라낼 수 있는 건 요거다, 가나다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바로 분개를 넣을 수가 있죠. 자, 분개를 넣을 수 있어요. 자, 뭐 위에도 나와 있긴 합니다. 위에도 이제 매출세, 매입세, 차감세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이죠? 예. 자, 그러면 바로 여기서 우리가 분개를 유월 삼십일자로 분개를 할 수 있어요. 유월 삼십일자로 분개를 하시는데, 자, 일단은 차변의 부가세 예수금 매출세액을 정리해 주는 거죠. 삼백육십삼만 천 원. 자, 이제 요거를 정리한 거죠. 매출세. 이게 우리 신고서에서 가에 해당되는 부분. 요게 뭐예요? 나에 해당되는, 요게 다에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물론 이제 꼭 같진 않아요. <clears throat> 부가세, 물론 이제 공제감면세액이 나오면 좀 틀려지긴 하는데 일단 에프에이티급에서는 거기까지는 좀 안 나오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사사, 사사사오죠. 그 다음에 이오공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차감세가 아마 팔십일만 사천이백오십 원이 여기 차변에 남아요. 이걸 미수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미수금은 거래처를 걸지 않습니다. 그냥 이대로 하시면 돼요. 요게 부가세 정리분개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일반 전표 입력. 해당 과세기간 말 유월 삼십일입니다. 그 다음에 차변의 부가세 예수금 금액은 삼십, 삼백육십삼만 천 원. 대변의 부가세 대급금 사사사오이오공 그대로 입력하시고 나머지 차변이죠. 미수금. 거래처 안 걸어도 돼요. 팔일사이오공. 실무에선 거래처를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거래처를 걸으란 말도 없었고 그냥 이대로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요것도 한번 끊어서 가죠 뭐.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 십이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